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가 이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금리가 급락하면서 증시에 힘을 불어 넣었습니다. 뉴욕 증시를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이십 년 만에 최악의 구월을 보낸 뒤에 열린 사 분기 첫 거래일에서 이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소폭 오름세로 출발한 증시는 뉴욕 시간 오전 열 시에 강력한 에너지를 보충받았습니다. ISM 제조업 지수 구월치가 발표된 바로 그 시간입니다. 연준 통화정책 전망을 입체적으로 반영하는 미국 국채 오 년물 수익률입니다. 제법 큰 폭으로 떨어지던 금리가 뉴욕 시간 오전 열 시 들어서 가속도를 내면서 하락했습니다. 이 오 년 만기 미국 국채 금리는 장중 한때 낙폭이 무려 삼십일 비피에 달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이 금리가 이렇게 많이 떨어진 날은 이천구 년 이후로는 없었습니다. 이후에 낙폭을 제법 줄였지만은 그래도 이십 비피 넘게 떨어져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 ISM 제조업 지수입니다. 지난 구월 중 오십 점 구로 일 점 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예상보다 제법 많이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기준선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은 경기 수축을 가리키게 됩니다. ISM 제조업 지수의 신규 주문 지수입니다. 향후 업황을 예고하는 선행성이 있습니다. 구월 중 사십칠 점 일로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십 년 동안의 사이클 중에서 아주 낮은 수준에 해당합니다. 주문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데 재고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중입니다. ISM 제조업 지수의 재고 지수는 최근 이십 년간 사이클의 상단에 올라 있습니다. 주문이 줄어드는데 재고는 증가하는 상황, 이중으로 나쁜 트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나쁜지 그 정도를 측정하려고 그린 그래프가 바로 이겁니다. ISM 제조업 지수, 신규 주문 지수에서 재고 지수를 단순히 뺀 값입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업황도 나쁜 겁니다. 지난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데이터가 있는데 역대 최저 레벨에 해당합니다. 물가 압력도 더욱 뚜렷하게 꺾인 걸로 나왔습니다. 미국 ISM 제조업 지수의 지불 가격 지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어디까지 올릴지 미국 스왑 시장에 반영된 값입니다. 에프오엠씨 직후에 한 레벨 더 올랐죠. 영국 국채시장 사태 때 한 번 더 껑충 상승했습니다. 영국 정부가 감세 계획 철회를 발표하자 이렇게 한때 대폭 떨어지면서 반응했습니다. ISM 지수 부진도 한몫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경기가 침체에 빠지면은 과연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